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동양고전의 진수 천자문 시간입니다. 천자문 오늘 이제 97강째가 되는데 97강째는 진건위에 낙엽표요라는 내용입니다. 우리 저 앞에서 배웠던 관리가 지금 낙향해서 은둔 생활하는 그런 장면을 지금 사계절에 빗대 가지고 쭉 읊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처음에 삭거한처라는 말 나왔죠. 삭거, 쓸쓸하게 홀로 한가로운 곳에 살면서 삭거한처, 원망초죠. 원 동산에는 풀들이 무성하게 자라있고, 또 거하정역, 도랑에는 연꽃들이 또렷하게 빼어나게 피어있다. 이런 거 배웠고요. 그리고 우리 저번에 이어서 이제 비파만치, 상록수인 이제 비파나무 이야기가 들어갔죠. 비파나무는 만치, 늦도록 푸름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 오동조조, 오동나무는 일찍이 시든다. 이런 내용, 지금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이야기를 지금 쭉 읊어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어서 오늘은 진건 위에 낙엽표요. 이 낙엽이니까 이것도 쓸쓸하게 떨어지는 늦가을을 지금 상징하잖아요. 진건 위에라는 말은 진, 이 우리 베풀진, 우리 진설한다, 진열장 할 적에 베풀진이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묵었다, 묵은, 진건이라는 말은 묵은 뿌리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이 진자가 펼친다, 진열하다 이런 뜻 말고도 묵을진, 즉 묵었다는 말 오래되었다 이 말입니다. 진건하면 오래된 나무 뿌리 이런 뜻입니다. 자, 오래된 그 나무 뿌리는 위에라면 위자는 이게 맡길 위자 되고 또 시들 위자 됩니다. 예자는 좀 어려운 글자인데, 예자는 가릴 예, 일산예, 가린다, 뭐 일산 덮는다, 시들다, 뭐 말라 죽다 이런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진건 위에란 말은 오래돼 가지고 묵은 나무 뿌리들이 위에 시들어 덮여 있다 이 말이거든요. 덮여 있고, 낙엽은 말 그대로 낙엽은 표요, 표자는 이게 나부낄 표, 회오리 바람 표 이렇게 합니다. 요자도 흔들린다, 나부낀다, 흔들려, 나부낄려 이렇게 되고, 낙엽이 바람 따라서 이리저리 흩날리는 것을 표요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 배우는 글자도 조금 어렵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면요. 진건 위에, 오래돼 가지고 묵은 나무 뿌리는 위에 시들어서 땅을 덮고 있고 가리고 있고, 낙엽 펴요, 낙엽은 이리저리 바람 따라서 나부낀다. 이런 뜻이겠죠. 그래서 온갖 풀들이 겨울이 이제 되면은, 서리 맞아서 겨울 되면은 마르고 시들어지죠. 시들어져서 또 오래된 그 나무 뿌리가 땅을 덮어서 가리고 덮었다. 이런 뜻이고, 그래서 온갖 나무가 서리를 맞으면은 잎이 다 떨어져 가지고 잎이 바람이 불면은 이리저리 나부끼는 그런 모양을 요번 97강째 읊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글자를 하나씩 볼까요? 진. 왼쪽 요거는 언덕부자고, 언덕부. 오른쪽 요거는 동력동자잖아요. 동력동자는 우리 저 앞에서 동서이경 할 적에 동자를 배웠죠. 이 동력동자는요, 이런 보따리를 이렇게 묶어 놓은 묶을동이라 그랬습니다. 보따리를 묶어 놓은 모양. 즉, 이 보따리 묶어 놓은 보따리를 언덕에 펼쳐놨다, 벌려놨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펼쳐놓으니까 그걸 우리 진설한다 할 적에 베풀어놨다, 펼쳐놨다, 이런 뜻이 나오거든요. 또 널어놓는다, 진열할 때 널어놓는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언덕에 보따리를 풀어서 물건들을 흩어놨다, 베풀어놨다, 펼쳐놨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뿌리근자, 뿌리근자는 나무 뿌리의 오른쪽은 거칠간자잖아요. 거칠간. 나무가 거쳐 있는 곳이 땅 밑에 뿌리니까, 그래서 뿌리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진근하면요, 이렇게 진근하면은 오래된 나무 뿌리, 덮여 있는 나무 뿌리 또는 묵은 나무 뿌리 이런 뜻입니다. 진근. 그 다음 위자, 위자는 위에는 곡식과 벼 화자고 밑에는 계집 여자입니다. 자, 요렇게 합쳐진 글자인데, 자, 요거는 뜻을 두세 가지로 풀려는데, 이 곡식 화자니까는 곡식 담당하는 이 밥하고 곡식을 가꾸고 하는 이런 거는 여자들한테 맡겼다 해가지고 위임한다, 맡길 위 이렇게 되죠. 맡긴다는 뜻도 있고요. 맡길 위. 지금 여기서는 시들 위자입니다. 시들 위. 즉, 곡식이 오래돼 가지고 고개를 이렇게 숙인 모양이거든요. 곡식이 숙어 있다. 그러면은 보통 우리 만물이 시들면은 고개를 숙이잖아요. 그래서 시들다는 뜻도 있습니다. 또 다른 뜻으로는 곡식처럼 이렇게 머리를 숙인 아주 고분고분하고 순종하는 여자, 이런 뜻도 있고요. 자, 지금 여기서는 진근 위할 때 위자는 시들 위자입니다.
예자가 좀 어려운 글자인데요. 예자. 여기에 우리 의사할 때 위에 부분은 똑같습니다. 요거. 지금 요 글자만 해도 이게 예자거든요. 끙끙 앓는 소리 예자입니다. 앓는 소리. 아파서. 그래서 밑에 우리 요게 들어가면은 술유자가 들어가면 이게 병고칠 의자가 되잖아요. 병고칠 의. 밑에 있는 요 술유자는 알코올로 생각하시면 되겠죠. 또는 서방유자도 되잖아요. 자오묘유 할 적에 서방유. 즉 이렇게 화살을 맞아서 끙끙 앓는 사람은 서늘한 서쪽에다가 격리시켜서 이 햇빛 가림 차양막을 덮어둔다. 이런 뜻도 되겠고, 또 이렇게 아파서 지금 앓는 소리 내는 사람 알코올로 가지고 소독한다. 이렇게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만 해도 가린다는 뜻이에요. 앓는 소리 예도 되고 가릴 예자 됩니다. 가릴 예, 가린다. 그리고 햇빛이나 이런 거 차양막을 가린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가린다는 뜻도 있고 물리친다는 뜻도 있고요. 물리칠 예, 가릴 예, 뭐 뜻이 아주 여러 가지로 이래 확장이 됩니다. 그 다음에 숨다, 숨다라는 뜻도 있어요. 숨다, 가리는 게 숨다, 그죠? 또 어떤 작물이 못 자라도록 숨어 있으면 그게 말라 죽는다는 뜻도 있고요. 그래서 여기 밑에 새 깃털 우자가 들어가잖아요. 기두자, 즉 새 깃털로 덮어서 가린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로 하면은 덮을 예, 가릴 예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위에라는 말은 위에 덮여 있다 이런 뜻이거든요. 시들어, 아까 시들위라 그랬죠? 시들어. 묵은 오래된 나무 뿌리들은 위에 시들어 가지고 덮여 있다. 땅 위를 덮고 있다. 이런 뜻이거든요. 자, 진근 위에. 그 다음에 락자. 뜻이 락자는 위에는 풀조고 밑에는 요것만 뭐 물이름 락자잖아요. 물이름 락자는 당연히 낙수할 적에 물이름 락, 물이 있을 거고, 오른쪽에 요거 각각 할 때 각자는 출자하고 이렇게 그림이 반대로 그려지거든요. 자, 보십시오. 위에 있는 요 뒤졸 치자, 위에 있는 뒤졸 치자는 발 모양입니다. 발 모양인데 요거를 발음은 뒤져온다. 뒤져올 치라고 해요. 모양은 발은 발인데 아래로 향하는 발 모양. 그래서 아래로 향하는 발 모양을 요렇게 그려놨습니다. 밑에는 요 네모는 뭔가 하면 요거는 집입니다. 요거는 집.
즉 사람은 누구나 각자, 그래서 각자 할 때 각자죠. 각자 자기 집으로 들어온다, 이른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각각 이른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날출자는 부수가 이게 구덩이 감자가 부수잖아요. 구덩이 감. 이때 구덩이 감자도 이거 마찬가지로 집입니다. 요 집이고요. 날출자는 또 집 밖으로 나가는 발 모양으로 이렇게 그려 놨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집 밖으로 나간다. 각자 할 때는 각은 집으로 이른다. 그림이 이렇게 반대로 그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앞에 요 이제 나무목이 들어가면요, 이렇게 우리 격식격도 되지만은 이룰 격자도 되잖아요. 우리 대학책에 보면은 격물치지란 말이 나온다, 그죠? 격물한다. 모든 사물에 이른다. 이르러서 어떤 사물인지 연구한다. 이렇게 했잖아요. 그래서 이를 격 이렇게 합니다. 격물치지 할 때는 이른다라는 뜻으로 풀이를 해요. 즉 조금 전에 설명했던 대로 이 각각 각자가 집 제일 안까지, 집 안까지 다 이른다는 뜻이 있으니까 나무가 있으면은 사물을 나타내는 대표 식물 나무가 있으면은 나무의 제일 깊숙한 뿌리까지 이르러서 이치를 연구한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물숫자 붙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물이름 낙, 물론 낙수, 낙동강 할 적에 물이름 낙자지만 물이 이르러서 만들어진 강물 이 말이거든요. 자, 그래서 이거는 이른다라는 뜻이고 위에 불초가 들어가가지고 풀이 떨어지고 땅에 이르겠죠. 그래서 풀이 시들어서 또는 서리 맞고 겨울이 돼가지고 떨어져서 땅 위에 닿았다, 땅 위에 이르렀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떨어질 낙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엽자, 잎사귀 엽자. 잎사귀 엽자는 원래는 요까지만 썼습니다. 자, 요 세상 할 때 세자 보십시오. 하나 하면은 열십, 요거는 열십이고요. 두 개 하면은 스물입, 세 개 하면은 서른삽, 하나, 둘, 셋, 넷, 네 개 하면은 마흔십 이렇게 됩니다. 10, 20, 30, 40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20 요 보십시오. 스물입자 이거는 우리 이렇게 써가지고 두 손 받들 공자도 되잖아요. 그죠? 두 손 모양. 두 손 받들 공. 이렇게도 쓰이니까 요 스물입자를 하나 더 만들었습니다. 요렇게. 이렇게 하면 20입니다. 요것도 스물입자예요. 자, 요 20에다가 열십을 또 더하면 이게 30이잖아요.
요 30 세상 세자 요거를 왼쪽에 있는 요 부분을 요렇게 꼬부려 놓은 거거든요. 안에 있는 거는 20이고 왼쪽 요거를 요렇게 꼬부려 가지고 지금 세상 세, 세대 세 할 적에 세자는, 세상 세자는 원래가 숫자로 30이라는 뜻이에요. 즉 나무에 30, 즉 수없이 많이 달린 잎사귀를 뜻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만 해도 이게 잎사귀 엽자예요. 나무 잎사귀 단독으로 쓸 때는 식물이기 때문에 위에다가 풀초를 이렇게 붙이는 거거든요. 다른 글자하고 합쳐지면은 위에 풀초를 안 붙입니다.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는 벌레 중에 잎사귀 옆 하면은 나무 잎처럼 생긴 벌레 나비잖아요. 그래서 나비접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또 우리 부드러운 우리 나무에다가 편지 적는 거를 우리는 편지첩 이러잖아요. 이렇게 다른 글자하고 이렇게 합쳐지면은 위에 풀초를 안 붙입니다. 낙엽 할 적에 단독으로 잎사귀 옆 하면 위에 풀초를 붙이고, 그 다음에 원래 없는 것이, 풀초 없는 것이 나무 잎사귀의 뜻이었으니까, 그래서 다른 글자하고 붙으면 이렇게 위에 풀초를 안 붙이고 적는다. 자, 낙엽. 자, 그 다음에 표자, 표. 표자, 요거는 표할 표자. 요거는 밑에 있는 건 요거는 불화자입니다. 불화자의 변형체인데 도깨비 불이 번쩍번쩍 빛날 표자입니다. 이게. 원래는 불꽃, 불꽃 표자예요. 불꽃표 이렇게 합니다. 자, 불꽃이 이렇게 올라가는 모양. 즉 이렇게 바람 풍자 붙이면은 바람 타고 불꽃이 타오르는 모양. 그래서 이게 나부낀다, 나부낄 표 이렇게 하거든요. 나부낄 표, 흔들린다, 나부낀다, 표. 우리 바람 따라서 이리저리 다니는 거를 표표이 이런 말 쓰죠. 표표이 떠나간다. 바람 부는 대로 떠나가는 거를 우리 표표이 이런 말 많이 쓰잖아요. 또 우리 유명한 우리 소동파의 적벽부 우리 전반부에 보면은 표표호 여유세독립 이런 말 나오죠. 바람에 배를 타고 소동파가 이제 적벽강에서 뱃노래 하면서 지은 적벽부 시의 첫 구절, 앞부절 보면은 표표호 나풀 나풀 떠다니는 우리 배가 배를 타고 이제 가면 여 마치 유세독립 세상에 홀로 남아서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우화의 등선이라. 우화 날개가 돋아나서 등선 신선이 되어 오르는 것 같더라. 이런 그 적벽부의 유명한 구절이 나오잖아요. 그때도 표표.
이 바람에 도깨비 불처럼 번쩍번쩍 세게 부는 바람을 우리는 태풍이라 그러죠. 폭풍, 태풍. 그래서 회오리 바람을 표풍이란다. 표풍. 여기다가 이렇게 바람풍자 붙여가지고 표풍하면 회오리 바람을 이야기합니다. 자, 요자도 왼쪽에는 요 글자입니다. 요거. 자, 위에는 달을로 보셔도 되고, 육달을로 보셔도 되고, 밑에 요거는 질그릇부, 항아리부, 술통으로 보셔도 되고. 자, 요금에도 자, 달밤에 술통 차고 이리저리 다니는 다닐 적에 술통이 흔들린다. 요금에도 흔들려자입니다. 흔들려. 그래서 오른쪽에 바람 풍을 붙여가지고 바람에 이리저리 흔들린다. 그래서 이것도 바람에 낙엽이 이리저리 흔들리는 것을 우리 표요한다. 이런 단어를 쓰거든요. 표요. 낙엽이 바람 따라서 표요. 이리저리 흔들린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97강째 진근위에. 진근위가 좀 그 단어가 좀 어렵습니다. 진근은 오래돼 가지고 묵은 뿌리, 묵은 뿌리가 위자가 맡길 위자 되지만은 시들 위자도 된다는 것. 즉 시들어서 예, 예자가 이게 덮을 예, 일산예라 그랬잖아요. 즉 나무 뿌리들이 시들어 가지고 오래돼 가지고 땅을 덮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덮고 있고 또 낙엽, 떨어지는 낙엽들은 바람에 이리저리 흩날리는 것을 표요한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예, 97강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